감사합니다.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. 저는 장구촌에서 노래하는 가수 장구신 박서진입니다. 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 이렇게 비가 오는데도 불구하고 <laughs> 자리를 안 떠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이렇게 좋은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제2의 트로트 가요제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첫 곡으로 <laughs> 송해 선생님의 나팔꽃 인생 들려드렸고 계속해서 이번에는 박서진의 노래를 한 곡 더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진아야 들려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이렇게 비가 오고 있습니다. 비가 오는데도 항상 박수 쳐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, 그런 와중에 객석에서 이렇게 우산을 펼치고 있는데 우산 펼치시면 뒤에 분들이 안 보이시거든요. <laughs> 우비를 이렇게 쓰시고 이렇게 우산은 걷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, 진행 잘하네. <laughs> 네, 잠깐 방송 촬영 안 하는 것 같아서 이제 내 마음대로 하려고 좀 봐라. <laughs> 제가 문경의 홍보대사로서 문경 자랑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 문경은 정말 경관이 아름다우신 곳이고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문경 사제가 그렇게 이쁜 곳이고 <laughs> 오늘 밤 방송을 시청하시면 2주 연속으로 문경에서 촬영했던 방송본이 나옵니다. 오늘 꼭 살림남을 본방사수해 주시면 감사하겠고, 그리고 <laughs> 오늘 이렇게 비를 맞아서 몸이 허약해질 수 있으니까 약돌 한우, 약돌 전유를 드시면 <laughs> 기력 회복에 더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. 아시겠어요? 그렇게 더 힘드시면 문경 오미자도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예. 정리가 어느 정도 되는 것 같으면 다음 곡을 들려드릴까 하는데, 다음 곡은 박서진의 노래를 한 곡 더 들려드릴까 합니다. 노래 제목이 헛살았네 이고요. 경쾌한 리듬의 재미있는 노래 가사말을 담고 있습니다. 아직 좀 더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여러분들이랑 저랑 담소를 조금 더 나눠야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지금 이렇게 비가 오는데도 불구하고 시장님께서는 비를 쫄딱 맞으시고 앉아 계십니다. <laughs> 박수 한번 주시겠어요? 아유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유, 지금 이렇게 갑작스럽게 비가 내려가지고 여러분들도 당황스럽겠지만 이렇게 시스템을 운영하시는 분들도 너무 당황스러워가지고 이 기계가 진짜 비싼 거거든요. 그래서 빨리 보호를 해야지 저분들 재산을 지키는 거기 때문에 조금만 <laughs> delay가 되더라도 참아주시고 준비가 된 것 같으니까 헛살았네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 많이 주세요.
앵콜! 이제 비가 오니까 그냥 비 오는 대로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그냥 비 맞을 준비하시고 같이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장고 한번 장고 내려주시고 아시는 곡이나 한번 큰 소리로 따라 불러주시고 두 손 흔들지 말고 박수 쳐주시고 앉은 자리에서 엉덩이 마시고 흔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준비되셨어요? Let's go! 감사합니다.
네, 박수 주세요. 예. 아, 이게 웬일입니까, 그죠? 갑자기 붉은 빗방울이 떨어져서.